안녕하세요. 일억은퇴입니다. 아, 일억으로 경제적 자유가 가능한지 테스트 중인데요. 요즘 굉장한 위기 상황입니다. 아직 매일매일 뭐 위기 상황인데요. 그런 와중에도 저는 이제 아, 올 연말이나 내년까지 이제 밝은 미래를 생각하면서 아, 이렇게 영상 올리고 있는데, 아, 어제 또 재밌는 댓글이 하나 달렸더라고요. 어제 제가 SOXL 이제 올 연말까지는 팔십 퍼센트 예측하고 한 이 년 안짝으로는 한 오백 퍼센트 상승을 예상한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 댓글에 어떤 근거로 오백 퍼센트 간다는 건가요? 일기는 일기장에 쓰세요. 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그래서 제가 저는 여기가 여기는 제 일기장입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제 뭐 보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여기 투자, 투자 일기를 매일매일 이제 올리고 있는데요. 예전에 그 이순신 장군님의 난중일기와 좀 비교를 했죠. 저도 이제, 이제 먹고 살기 위해서 주식 투자로 계속 전투를 벌이면서 이제 매일 투자 일기를 이제 남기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저도 한 몇 달 전에 내 자산이 얼마였나, 나는 그때 무슨 종목을 갖고 있고 얼마, 몇 주를 갖고 있었나를 매, 이거 기록을 잘 안 해놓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제 유튜브 들어가서 확인을 하고 뭐 그러거든요. 그럴 정도로 저의 일기장이라는 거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일단 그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또 아, 주식 투자 내역이나 뭐 생활비 내역 이렇게 공개를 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하고 있는데, 보-, 하고 있지만은 혹여나 또 몇 분이, 간혹 몇 분이 이거 실투자를 안 하고 이 가짜로 투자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간혹 계세요. 간혹 계시는데 제가 일부 실계좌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지만은 제가 이 증권사를 뭐 두세 군데 쓰다 보니까 거기서 일일이 캡처 해가지고 이게, 이게 영상 만드는 게 여간 귀찮은 게 아니거든요. 귀찮은 게 아니라 가지고 제가 그냥 보여드리기 좋게 요런 식으로 이제, 어, 하고 공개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요거 조금 믿음이 조금 부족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혹여나 제가 이거 거짓으로 만약 하면은 저는 여기 말레이시아에 있으면 안 되고요. 저는 뭐 칸에 가 있어야 됩니다. 칸에. 칸에서 거의 남우주연상 받았어야 돼요. 그거 진짜 제가 지금 거짓으로 이거를 뭐 감정 담아서 이걸 하고 있다? 이게, 이게 말이 되는 얘긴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실투자를 하고 있는데 여기 보기 좋게 옮겨 놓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 또, 그 다음은 또 요런 의문을 가진 분 계세요. 이 총자산 이억 육천에 지금 육백만 원 이상을 지금 쓰고 있는 게 이제 말이 되냐? 아마 몇십억 있는데 거기에서 한 삼억 떼어다가 테스트를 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게 저도 이거 웃깁니다. 이게 제가 자산이 요거밖에 안 된다라는 걸 입증하기도 참 거시기 하고, 이게 돈이 있는 거는 입증하기 쉽습니다. 근데 돈이 없는 거는 입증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아, 총자산이 이게 맞고, 근데 또 여기서 또 요거 플러스에서 제가 차가 두 대가 있긴 합니다. 내가 요것도 공개하면 또 욕먹을 수도 있는데, 야, 이 자산에 차 두 대는 그건 아니지 않냐, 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분들이 계세요. 이 정도 자산에 그냥 버스 타고 다녀라 라고 말씀하실 분 계신데, 아, 또 한국에 있을 때 또 사놓은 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렴한 차 한 대가 있고, 또 여기서는 또 여기서 차 한 대를 또 살 수밖에 없었고 해서 일단 차 두 대를 좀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 이제 자산이 혹시나 하락하게 돼서 이제 시골행을 택하게 된다면은 이제 차를 바이크로 바꿀 수가 있겠죠. 어쨌든 뭐 그런 상황이 안 왔으면 좋겠는데, 그 어쨌든 그런 말씀 드리고, 또 여기서 또 요거 마지막으로 어떤 근거로 오백 퍼센트 간다는 거냐 건가요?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제가 또 엄청난 근거를 갖고 투자하는 타입이 아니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떤 뭐 엄청난 근거 갖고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아, 그래도 나름 또 저의 투자에 그건 있죠. 이 나스닥의 업장의 영업 방식을 항상 분석을 해가지고 이 호구들을 이 업장에 앉혀가지고 어떻게든 돈을 빼먹고 수익을 올리느냐, 이제 이런 거를 계속 분석을 하잖아요. 이제 백테스트 같은 데이터로 분석을 해보면 거기에 어느 정도 답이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석의 한 사십 퍼센트, 그리고 저희 주관적인 생각 한 육십 퍼센트 던, 육십 퍼센트 생각을 더해서 뭐 예측이나 예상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아, 어쨌든 먼저 말씀드리는 거는 그렇게 신뢰성을 갖고 보지 말으셔라. 신뢰성을 갖고 보지 마셔라라고 일단 말씀드립니다. 근데 다른 분들은, 다른 유튜버 분들은 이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 많이들 호소를 많이 하세요. 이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 그게 이제 먹고 사는 또 방법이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신뢰성을 갖지 말라고 호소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신뢰성 갖지 마시고요. 하지만은 아, 또 작년부터 제가 예측으로 막 뭐 백테스트 분석 사십 퍼센트, 주관적인 생각 육십 퍼센트 더해서 이제 예측을 던지고 있는데 그게 신들린 것처럼 막 거의 맞아 떨어지다 보니까 또 이게 신뢰성이 좀 쌓였을 때가 있습니다. 쌓였을 때가 있는데 일단 그거 내려놓으시고 신뢰성 없이 좀 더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또 신뢰성을 갖다 보면은, 아, 신뢰성을 갖다 보면 갑자기 또 뭐 꿀어박을 때 또 같이 그 구렁텅이로 들어가실 분들이 몇 분 계시기 때문에 그 신뢰성 없이 좀 보셨으면 좋겠고, 아, 쟤는 뭐 저런 생각을 갖고 있구나, 뭐 그 정도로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간에 제가 이렇게 공개를 하면서, 공개를 하면서 뭐 투자 내역, 뭐 생활비 내역 공개하는데 뭐 이 정도로 공개하는 사람이 어, 어디 있습니까, 사실. 다른 사람을 찾아봐도 이 정도 공개하는 사람은 없었고, 저도 만약에 자산 팔억, 제가 예상하는 자산 팔억 이상 강남 입성하면은 저도 거의 뭐 일부 공개하고 거의 비공개로 할 예정입니다, 사실. 그날이 올지 안 올지는 내가 모르겠으나, 아, 그때 되면은 저는 이제 투자 내역을 거의 비공개로 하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지금은 뭐 자산 이억 육천에 내가 뭐 잃을 것도 없고, 이거 뭐 제가 돈 날린 건 날린 거대로, 돈 번 건 번 것대로 이제 공개를 막 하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뭐 어쨌든 그렇게 봐주시고요. 어, 또 다음 영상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